네, 오늘은 뭔가 성장하고 배우고 싶다. 남들이 보기에 진짜 허접하고 별거 아닌 거라도 일단 뭔가를 해보고 싶다는 어떤 욕망, 여러분 속에 이게 있으시다면요, 반드시 들어주세요. 정말 구체적으로 이 성장하고 배운다는 걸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제대로 말씀드릴 거니까요. 반대로요. 만약에 지금보다 내가 더 나아지겠다, 배워서 뭔가를 해보겠다는 그 어떤 동기도 없는 분들에게는 전혀 도움이 안 될 겁니다. 바로 들어가 볼게요. 오늘 함께할 책 울트라 러닝의 저자 스콧 영은요, MIT에 입학하지 않고도 1년 만에 MIT 컴퓨터학과 4년 과정을 독파한 정말 미친 사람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켰던 인물이죠. 이 사람이 머리가 워낙 좋다 이러면 애초에 제가 관심조차 갖지 않았을 겁니다. 저자에게 있어서 뭔가를 배운다는 건요, 지능이 아니라 전략이었습니다. 자, 여기 전 세계를 막 떠돌아다니면서 3개월 만에 한 가지 언어를 끝내버리는 미친 사람이 한 명 또 나오는데요. 저자 스콧 영이 이 사람을 보면서 정말 엄청나게 질투를 하고 상대적 박탈감도 느끼고 그랬다고 합니다. 그 당시 저자가 어떤 상황이었냐면요, 바로 여기 우리나라에 몇 달 동안 머물고 있었어요. 한국어를 제대로 배울 수 있는 가장 최적의 환경이었죠. 그런데 몇 달이 지나도 한국말로 아주 간단한 대화도 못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자기는 그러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나타나서 난 3달 만에 한 가지 언어를 독파한다 라는 선언을 공개적으로 딱 해버리니까 저자 입장에서는 저게 말이 되나 의심이 안 들 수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 곧바로 이메일을 보내고 얼마 지나서 그 사람을 실제로 만나는데요. 그 사람은 아일랜드 국적의 루이스였습니다. 만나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루이스라는 사람은 자신의 방식을 이렇게 설명하는 거죠. 그냥 저는 다짜고짜 첫날부터 사람들에게 말을 거는 것부터 시작해요. 공식적인 교육? 그런 거 없어요. 그리고 이제 단어를 외우는데 시각적 연상 기호를 활용하는데요. 저자의 뒤통수를 강하게 내리친 건 이런 방법들이 아니었습니다. 저자가 진짜 놀란 부분은요, 이런 방법들을 적용할 때 보여지는 루이스의 엄청난 대범함인 거죠. 사실 사람들은 정확히 이 루이스하고 반대로 하거든요. 잘못 말할까봐 긴장하고 얼마 없는 빈약한 어휘력 들킬까봐 두렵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저자 눈 앞에 있는 이 사람은 완전히 말도 안 통하는 상대랑 첫 대화를 어떻게 시작하는지 이해가 안 가는 거죠. 그래서 물어요. 아니, 도대체 대화가 되나요? 루이스는 대답합니다. 몽골에 갔을 때였는데요. 그냥 기차 안에서 저한테 말 거는 사람 말을 그대로 따라해버렸거든요. 그런데 정말 신기한 게 상대방 표정이 풀어지면서 제 앞에 있는 모자며 물병 같은 단어들을 먼저 손수 알려주고 여행에 필요한 문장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까지 다 가르쳐준 다음 떠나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그때 제가 한 거라고는 그 사람 말을 그냥 그대로 어설프게 따라한 것밖에 없어요.
이런 접근 방식이 그에게 엄청난 보상으로 돌아온 겁니다. 그는 스페인어, 이탈리아어, 프랑스어, 포르투갈어, 영어 등에 능숙했고 최근 3개월은 체코에서 머물며 이제 체코어로 대화를 할 수 있는 수준에 이르렀고요. 아마도 루이스의 밝은 표정, 열린 자세, 이게 상대방의 마음을 열게 하는 것도 분명 있었을 겁니다. 여러분, 물론 저도 굉장히 놀라긴 했는데요. 우리는 여기서 그냥 놀라고만 있으면 안 돼요. 왜? 할 수 있으니까요. 그게 가능하다는 겁니다. 저자 스콧 영은 루이스와의 만남을 기점으로 이 배운다는 것에 대한 개념을 새롭게 봅니다. 그리고는 루이스 같은 이런 사례가 사실 드물지 않다는 사실 또한 알아내요. 무엇보다요. 수년간 연구를 하면서 이렇게 공격적인 독학이 믿기 힘든 결과를 내는 건 딱히 언어에만 국한된 것도 아니란 걸 알아냈고요. 저자는 이런 사례를 총망라해서 최종적으로 6단계의 학습법을 딱 정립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울트라 러닝이고요. 이 울트라 러닝은 효율, 그러니까 가장 빠른 시간 안에 가장 합리적인 방법으로 배워서 무슨 수를 써서든 결국 원하는 결과를 내는 것, 이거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요. 이 방법을 자기 인생에 적용시킨 저자는 정확히 5년 뒤 4개국 여행을 통해 4개 국어를 할 수 있게 되었고요. 언제나 동경했지만 나는 저기 갈 수 없다며 그저 넘사벽, 다른 세상으로만 생각했던 MIT의 컴퓨터과학 4년 과정을 1년 만에 독파하고 심지어 시험까지 합격합니다. 네, 여러분, 우리는 종종 원하는 직업으로 옮겨가는데 혹은 직업이 아니라도 뭔가 원하는 걸 실현하는데 벽을 느낍니다. 그렇죠? 그런데 엄두가 안 나더라도 지금보다 훨씬 큰 규모의 자산을 만들고자 한다거나 자신의 분야에서 최고가 되고 싶다거나 시험을 앞두고 있다거나 이런 상황에서 뭔가를 배우고자 하는 욕구가 절실한 사람들에게만 작동하고 통하는 세계 탑 0.1%가 이 지식이라는 걸 얻는 방법을 엄청나게 쉽게 풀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방법을 한번 새겨두시고요. 그 다음 행동이라는 걸 딱 해보십시오. 그리고 3개월 뒤, 6개월 뒤 인생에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댓글도 좋고 어떤 방식으로든 저에게 알려주세요. 자, 그럼 시작은 어떻게 할까요? 일단 세 가지 방법 중 하나를 골라야 합니다. 첫 번째 방식은요, 투잡으로 울트라 러닝을 시도하는 겁니다. 사실 3개월 여행하며 언어 마스터하기, 6개월간 그것만 배우기, 말이 좋아 이런 걸 할 수 있죠. 사실 우리는 거의 대부분 매일 해야 할 일이 있잖아요. 그런데요, 여러분, 이 울트라 러닝을 시도할 때는 사실 막 어마어마한 스케줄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진짜 딱 필요한 건요, 극단적으로 효율성을 우선시하는 태도예요. 사실 우리가 매일 해야 할 일들이 있는 건 맞죠. 이건 팩트입니다. 그런데 하루 24시간을 솔직히 돌아보세요. 하루 중에 몇 시간을 진심으로 의미 없이 그냥 보내고 계신가요? 생각보다 우리는 하루 동안 꼭 필요한 일, 중요한 일만 하는 게 아니라요. 그냥 시간을 쓰레기통에 버리는 것 같은 무의미하고 무가치한 것들에 써버립니다. 결국 하고자 하는 그것에 포커스를 얼마나 제대로 딱 맞춰서 얼마나 높은 강도로 밀어붙일 수 있는가, 그리고 이걸 스스로 해내는 자발성, 이렇게 두 가지면 됩니다. 무엇보다 장기 기억을 요하는 목표 같은 경우에는요, 3개월, 6개월 막 타이트한 일정보다는 차라리 일정이 좀 길게 늘어지는 게 오히려 더 효과적이라고 하니까요. 울트라 러닝이라는 단어가 주는 굉장히 강한 이 느낌 때문에 뭔가 단기간에 성과 못 내면 안 될 것 같고 그렇게 느끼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두 번째 방식은요, 지금 마침 쉬게 되신 분들, 혹은 쉬려고 생각 중이신 분들, 혹은 강제로 쉼을 당하신 분들에게 다 해당됩니다. 배움을 위한 일종의 안식년, 저의 단어로 표현하자면 셀프 고립을 갖는 거죠. 그 다음 세 번째 방법은요, 이 울트라 러닝 그리고 여러분이라는 사람의 거의 대부분의 시간과 에너지, 이 두 개를 일치시키는 겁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이런 거죠. 배우고자 하는 바를 실제로 배울 수 있는 곳으로의 이직. 그런데 이것도 말은 쉽죠. 사실 아예 다른 분야로 이직을 한다는 건요, 엄청나게 어렵습니다. 돈 안 받고 일하겠다고 해도 쉽지 않아요. 이 부분에 대한 명확한 해결책이 있는데요. 오늘 영상 뒷부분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렸던 방식들 중에 어떤 방법을 선택하는 게 좋을지 감이 딱 왔다면요. 이제 본격적으로 울트라 러닝의 6단계 중에서 사실상 가장 중요한 3개의 단계만 뽑아서 제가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속으로 왜? 라고 질문을 하루에 몇 번씩만 해보는 겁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마치 거대한 거인 어깨에 딱 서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거기서 지금 내가 도대체 뭘 하는지, 속된 말로 무슨 짓거리를 하면서 하루를 보내고 있는지 멀리서 보면서 관찰하고 평가해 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걸 하고 뭘 배우는 거랑요, 이거 안 하고 뭘 배우는 건 나중에 진짜 결과값이 천지 차이니까요. 그래서 이때 정확히 이 질문이 필요한데요. 오늘의 여러분에게 세 가지 질문을 할 겁니다. 왜, 무엇을, 어떻게. 첫 번째, 왜라는 질문을 한번 볼까요? 원래 나 자신을 스스로 관찰하려면요, 왜라는 질문은 그냥 기본이에요. 무조건 필요합니다. 내가 이걸 왜 배우려고 하지? 왜? 일단 이거에 대한 생각부터 해야 한다는 거죠. 한번 볼까요? 여러분이 그걸 배우기로 선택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일 겁니다. 첫 번째, 커리어적인 성장을 위해, 아니면 그냥 배우고 싶어서. 자신만의 목적이 있어서 배우는 경우도 많으니까요.
여기서 좀 더 들어가 볼까요? 직업적으로 성장하고 싶은 분들은 그 목적을 더 세분화해서 이직, 승진, 자격 취득, 해외 파견, 그것도 아니면 프리랜서 일을 하면서 더 좋은 프로젝트를 맡고 싶다거나 이런 소위 진짜 이유들이 튀어나올 겁니다. 이걸 딱 찾아야 해요, 여러분. 그냥 배우고 싶다던 분들도 그 목적을 이렇게 더 파고 들어가면 그냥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죠. 정말 좋아하는 여행을 할 때 긴장하거나 당황하지 않고 영어를 원어민처럼 하길 원한다거나 혹은 어떤 모임을 유지하기 위해, 그것도 아니라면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 이렇게 자기만의 진짜 목적이 사실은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그냥이라고 하면 오래 할 수도 없고요. 계속할 수도 없어요. 이게 분명해야 지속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 자기 경력과 비전에 유독 만족하지 못합니다. 그렇죠? 대학원 다니는 직장인들 정말 많잖아요. 그렇게 주경야독 가혹한 스케줄에 시달리고 심지어 학자금까지 내고 다니는데 막상 그 자격, 그러니까 학위죠. 그걸 따고도 더 나은 커리어적인 기회, 아니면 내가 성장했다고 느끼는 어떤 퍼포먼스가 나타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엄청나게 많이들 느낍니다. 이건 도대체 왜 그럴까요? 방금 전까지 말씀드렸던 왜? 라는 질문을 처음 시작하기 전에 스스로에게 물어보지 않아서 그래요. 지금 제가 예시를 대학원 학위로 들었지만요. 사실 이건 인생의 거의 대부분의 영역에 해당합니다. 이걸 배우는 게, 이걸 배우기 위해 내 시간, 내 에너지 다 투입하면 내가 원하는 결과 얻을 수 있나? 이걸 자문해 보셔야 해요. 만약에 이게 좀 어렵다면 가장 좋은 방법은 여러분이 얻으려는 걸 이미 얻어낸 사람과 대화해 보는 게 제일 좋죠. 여러분, 우리가요, 일반적으로 따라하려는 그 학습 계획들은 대부분 커리큘럼을 따라가거든요. 그 커리큘럼을 설계한 설계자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그대로 따라가는 것에 바탕을 둔단 말이죠. 그런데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시죠. 이 커리큘럼이 내 실제 목적을 끌어내 줄 수 있냐 없냐. 이건 생각을 잘 안 해요. 만약 대답이 아니다, 내가 원하는 그 목적, 이 커리큘럼이 도와줄 수 없다라면요. 결국 별로 안 중요한 거 배우는데 여러분 시간, 에너지 다 버리는 겁니다. 이게 의미하는 게 뭘까요? 정작 여러분한테 진짜 중요한 것들을 가장 적게 하면서 산다는 거죠. 정확히 이 부분 때문에 목표 안 이루어지는 거고요. 축구 연습을 열심히 하면서 왜 내 수영 실력이 안 늘지라고 생각하는 거랑 똑같아요. 일단 이 왜? 라는 질문을 스스로 한 번이라도 하고 딱 5분, 10분이라도 종이에 끄적이면서 생각만 해봐도 이렇게 되는 상황 미리 막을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두 번째 질문인데요. 무엇을 입니다.
무엇을 획득해야 하는가? 자, 여기선 진짜로 종이 한 장 꺼내서 적어보세요. 시간이 별로 들지도 않아요. 여러분이 배우고자 하는 대상이 수학, 물리학처럼 어떤 개념을 획득해야 하는 건지, 혹은 사실이나 정보로만 이루어져 있는 것들이라 단순 암기만 하면 되는 건지, 아니면 자전거 타기와 같이 무조건 어떤 과정이나 절차를 거쳐야만 하는 건지, 이걸 구분해서 써보는 겁니다. 개념, 사실 정보, 절차. 네, 여러분. 물론 이게 딱 명확하게 구분되지 않는 케이스도 많아요. 예를 들면 외국어 공부가 가장 대표적일 텐데요. 외국어는 그 원리를 이해해야 하는 문법은 개념이죠. 암기를 해야만 하는 단어는 사실 정보고요. 발음 연습의 경우는 절차를 알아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요, 명확하게 딱딱 나뉜다, 나뉘지 않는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 작업이 필요한 진짜 이유는요, 여러분이 배우고 싶은 그 하나의 대상 안에서도 여러분한테 진짜 필요한 거, 보통 둘 중 하나죠. 내가 잘하는 걸 더 잘하기 위함이거나 내가 부족한 이 부분 보완하기 위해서거나, 이렇게 둘 중 하나일 겁니다. 결국 여러분이 무엇에 중점을 두고 배우고 싶은지를 알게 해준다는 거죠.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이 울트라러닝, 이게 극강의 효율을 추구하는 방법이라고 제가 앞서 언급했었는데요. 그러니까 도대체 내가 배우고자 하는 게 정확히 뭔지, 어떤 부분인지, 내가 여기서 뭘 더 파헤쳐야 하는지, 뭘 극복해야 하는지, 극복하기 위해 가장 적절한 자원이 뭔지, 이걸 알게 해주는 게 바로 이 작업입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만약 출근길, 퇴근길에 듣고 계시거나 혹은 다른 일 하면서 틀어놓고 귀로만 듣고 계시다면요, 오늘은 이 부분을 꼭 기억해 두셨다가요, 시간 될 때 소파나 식탁, 책상, 뭐 어디든 좋습니다. 편하게 앉아서 적을 수 있을 때, 그때 한 번 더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마지막 질문, 어떻게입니다. 어떻게 배울 것인가? 사실 이 부분이 정말 가장 중요한데요. 이 부분에서 진짜 이 울트라 러닝에 관한 저자의 엄청나게 깊은 인사이트가 나오거든요. 도대체 어떻게 배울까? 저자의 해법은 직접 하기입니다. 갑자기 되게 진부한 것 같으시죠? 직접 하라니. 아니, 그런 말은 나도 하겠다라는 생각도 드실 거고요. 그런데 그게 아닙니다. 보석 같은 저자의 인사이트를 한번 들어보시죠. 여기 인도에서 태어나 건축가의 꿈을 안고 캐나다로 이주한 자이스라는 청년이 있다. 4년간 피 터지는 혈투 끝에 학위로 무장한 그는 대공황 이후 최악의 구직 시장에 뛰어든다. 경기가 무너지고 몇 년 안 되는 시점이라 회사들은 경력 있는 건축가들조차 해고하고 있었다.
당연하게도 졸업 후 곧바로 직장을 구하지 못한 이들에게는 더더욱 기회가 없었다. 정말 숨막히게도 그의 졸업 동기 누구도 건축 분야에서 일자리를 찾지 못했다. 대부분은 포기하고 건축이 아닌 다른 일을 구했으며 공부를 더 하러 학교로 돌아가거나 경제적 폭풍이 잠잠해질 때를 기다리며 부모님 댁으로 간 이들도 많았다. 자이스도 두 명의 룸메이트와 쓰던 투룸 집을 원룸으로 옮기며 이력서를 수백 통 보냈건만 답신은 하나도 오지 않았다. 그는 회사 사무실에 직접 찾아가 인사 담당자와 이야기를 나누겠다는 다소 공격적인 전략까지 취한다. 그러나 초대받지 않은 사무실 수십 곳을 방문하고도 몇 주가 지났건만 여전히 채용 소식은 전무했다. 심지어 단 한 통의 면접 권유도 받지 못한 것이다. 문득 자이스는 자신이 이렇게 분투하고 있는 이유가 경기 침체 말고 다른 데 있는 건 아닐까 미심쩍은 생각이 들었다. 한 조각 한 조각씩 피드백을 받으면서 그동안 지원했던 회사들에 대해 정보를 모아보자 자신이 썩 유용한 직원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는다. 그는 학교에서 건축을 전공했건만 들었던 과정들은 대부분 디자인이나 이론적인 과목이었다. 물론 그는 학교를 다니며 크리에이티브한 프로젝트들도 여러 건 수행했는데 그것들은 현장의 건축 법규, 건축 비용, 까다로운 건축 설계 프로그램이 존재하는 현실과 매우 동떨어지는 것이었다. 아무튼 이 포트폴리오는 건축가들이 일할 때 사용하는 세세한 기술적인 서류들과 비슷한 구석이 하나도 없었다. 아마도 회사들의 생각은 이랬을 것이다. 이 친구를 고용하면 오랜 기간 연수시키면서 가르쳐야 돼. 현장에 당장 투입이 안 된다고. 자이스는 계획을 세워야 했다. 더 많은 이력서를 돌리고 더 많은 사무실을 무턱대고 찾는 건 의미가 없었다. 회사가 원하는 기술들을 자신이 보유하고 있음을 입증하는 새로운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야 했다. 그가 일을 맡기기에 부담스럽지 않은 바로 현장에 투입할 수 있는 인재이며 쓸모있는 팀원임을 출근 첫날부터 보여줘야 했다. 그는 고심 끝에 건축 설계도로 많이 쓰이는 대형 종이를 출력하는 출력소에 아르바이트 자리를 얻는다. 적은 급여에 기술도 거의 필요 없는 출력소 일은 고용도 쉬웠다. 하지만 그 일은 그의 최종 목표가 아님은 분명했다. 다만 그가 새 포트폴리오를 준비하는 동안 먹고 살게 해주기엔 충분했다. 그는 그곳에서 건축 사무실에서 사용하는 설계 도면을 매일 볼 수 있었다. 그는 그림들이 어떻게 합쳐지는지 세부적인 사항들을 끊임없이 흡수했다. 자이스가 이제 보는 눈이라는 게 좀 생기자 자신이 지원했던 회사들이 쓰는 소프트웨어 레빗이라는 디자인 툴을 만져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그 프로그램을 완벽히 익히면 원하는 자리를 얻을 수 있으리라는 확신이 들었다. 그는 그렇게 밤마다 온라인 강좌를 듣고 혼자서 소프트웨어를 익혔다. 마침내 그는 건축 설계도에 대한 지식과 레빗이라는 프로그램, 이 두 개로 완전히 새로운 포트폴리오를 만들었다. 대학에서 진행했던 소위 구색만 갖춘 다양한 프로젝트가 아니라 한 가지 건축물을 디자인하는 데 초점을 맞췄으며 현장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을 것이고 어떻게 타개할지까지 아주 세세하고 구체적으로 적어 넣었다. 옥상에 뜰이 있고 현대적인 아름다움을 갖춘 주거용 건물을 상상해서 현실에 구현하려면 정확히 어떤 것들이 갖춰져야 하는가. 그는 이 포트폴리오를 짜면서 소프트웨어를 다루는 기술이 더욱 좋아짐을 느꼈고 설계도를 보며 익힌 것 이상의 새로운 기술과 발상을 습득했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나 새로운 포트폴리오를 손에 들고 자이스는 다시 한번 구직시장으로 나섰다. 평소 자신이 꼭 가고 싶던 회사 딱 두 곳만 방문했고 놀랍게도 두 곳 모두 즉시 그에게 일자리를 제안했다. 상대적으로 낮은 몸값의 신입인데 현장에 바로 투입될 것들을 갖췄다니 누가 마다하겠는가. 네, 자이스의 이야기는 저자가 말한 직접 하기, 이걸 정통으로 보여준 사례입니다. 자기가 원하는 자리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 기술을 흡수해서 별로 인상적이지 않은 포트폴리오를 극적으로 바꿔서 졸업생 무리를 뚫고 나와버렸죠. 독학에도 사실 엄청나게 많은 방법들이 있는데요. 그런데 대부분 이 직접 하기 방법은 잘 안 해요. 그래서 자신의 경력과 성과를 담은 뭘 할 수 있다를 담은 포트폴리오가 별로 없습니다. 저자는 말해요. 우리는 어떤 언어를 실제로 말하고 싶어서 언어 공부를 하건만 대부분의 경우 사람들과 실제로 대화하기보다는 재미있는 어플이나 책으로만 배우려고 한다. 왜? 그 편이 훨씬 쉽기 때문에. 사람들 앞에서 발표를 능숙하게 하고 싶지만 실제로 프레젠테이션을 해보는 게 아니라 커뮤니케이션에 관한 책을 산다. 이 모든 상황들의 문제는 똑같다. 원하는 뭔가를 직접 배우는 일은 불편하고 지루하고 좌절감을 느낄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책, 강좌, 어플로 만족한다. 그것이 우리의 실력을 키워주길 바라면서. 그리고 이런 식의 간접학습은 대체로 알록달록하고 재밌으며 잘 배워나가고 있다는 느낌도 준다. 하지만 나는 이 잘 배우고 있다는 느낌이 대부분 착각이라고 생각한다. 왜? 우리가 흔히 선택하는 간접학습은 실제와는 전혀 다르기 때문이다. 외국어를 쓸 때 우리는 먼저 모국어로 말하려는 문장을 생각한 후 이를 외국어로 번역한다. 그리고 머릿속을 다 뒤져가며 단어들을 찾아보는데 이럴 땐 그냥 시작 지점에서 말을 먼저 해보는 게 훨씬 낫다. 내가 MIT 과정을 독학했을 때 이 수업들에서 합격하려면 녹화된 강의만 볼 게 아니라 실제로 문제를 풀어봐야 한다는 사실을 절실히 깨달았다. 그런데 아직도 사람들은 강의 동영상 재생 속도에 대해 불평은 하면서 풀어야 할 문제가 구비되어 있지 않다는 점에 대해서는 아무도 불평하지 않는다. 문제를 직접 푸는 게 사실은 훨씬 더 많은 걸 배우게 만든다. 단, 배운다는 느낌만 없을 뿐. 언어도 마찬가지다. 말하기가 목적이라면 줌으로 상대와 직접 말하면서 차라리 막힐 때마다 휴대전화 번역기나 사전 앱을 이용해 그대로 따라 읽는 게 더 도움이 된다. 다만 한 번 더 강조하면 배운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지 않는다는 게 흠이다. 만약 영어로 발표를 잘하는 게 목표라면 영어로 발표를 해라. 그리고 피드백을 받아라. 발표를 잘하는 책과 강의를 참고할 순 있어도 거기에 매몰되지는 말라는 것이다. 네, 여러분. 사실 인생의 성공을 결정짓는다는 요소들 중에서 학습 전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우리가 어떤 맥락에서 뭔가를 배우고 그걸 이제 완전히 다른 상황이나 현실에서 사용할 때 일어나는 게 학습 전이에요. 그런데 바로 이 직접 하기가 배운 것들을 소위 써먹을 수 있는 학습 전이가 일어나게 해주는 겁니다. 외국어를 실컷 배워놓고 못 써먹는 이유는 학습 전이가 일어나지 않은 거죠. 상황을 모방해서 학습하는 이 직접 하기는요. 어쨌든 강의를 보거나 어플로 배우는 것보다 강도도 높고 불편합니다. 직접 하는 건 늘 어려워요. 그냥 앉아서 배우는 게 좌절도 없고 성취감도 들면서 편하고요. 여기서 저자의 팩폭을 한 번 더 들어보시죠. 당신 스스로 세운 비전, 계획이 중요하다. 이런 상황에선 오히려 도전을 자꾸 요하는 상황들이 오히려 고통스럽지 않다. 당신 인생에 펼쳐진 과제들은 완수해야 하는 진부한 잡일이기보다는 생생하고 흥미로운 것들이어야 한다. 그렇게 사람은 난생 처음 제대로 노력하면 원하는 것을 배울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가능성이 무궁무진해진다. 그렇게 마음이 새로운 배움을 향해 열리는 것이다. 네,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경제학자 타일러 코엔은 평균의 시대는 끝났다고 말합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앞으로 더더욱 자동화, 아웃소싱 같은 레버리지로 인해서 소수의 상위 성과자들이 나머지 대다수의 사람들보다 더 가치 있는 일을 더 많이 할 수밖에 없다는 게 코엔의 주장인데요. 저자는 이를 자아 개념의 확장으로 봤습니다. 자아 개념이 확장된 사람들이 점차 독식하는 세계가 될 거라는 거죠. 저자는 말합니다. 울트라 러닝의 가장 큰 이점은 배운 것 이상의 것들을 습득한다는 것이다. 어려운 주제, 새로운 뭔가를 배우기 위해 행동하는 것은 당신의 자아 개념을 확장시킨다. 즉, 전에는 할 수 없었던 일들을 이제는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주는 것이다. 해본 사람만 안다. 잠재력이 확장됨을 느끼는 것. 이걸 해냈는데 다른 걸 못할 이유가 뭐가 있으랴. 당신이 뭔가를 배운다는 건 이전에 못 보던 것들을 보게 하고 존재하는지조차 몰랐던 당신 안의 가능성들을 인식하게 만든다. 무엇이 가능한지 자신의 그릇을 확장하는 일. 당신은 어떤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은가? 여러분, 당연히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안전지대 바깥으로 손을 뻗고 몸을 뻗어보세요. 여러분이 달성할 수 있는 걸 당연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라는 사람이 오늘 하는 이 일이 충분히 노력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들이라고 여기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하와이 대저택이었습니다.